안녕하세요, 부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챗GPT와 Vrew를 이용해서 따라만 해도 유튜브 쇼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지난번 영상에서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Vrew 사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알고 있는 사용법, 팁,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도 보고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예제를 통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AI 그림들을 이용해서 쇼츠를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각 클립마다 영상도 다르게, 효과도 다르게 넣는 방법, 자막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번과 똑같이 챗GPT에게 스크립트를 써달라고 할 텐데요. 오늘은 일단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쇼츠로 만들 거기 때문에 5줄 이내로 스크립트를 작성해 달라고 쳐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또 챗GPT가 스크립트를 작성해 주는데요. 이 내용을 가지고 Vrew로 옮겨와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짜줬는데요. 요걸 다 쓰진 않고 제가 조금 수정해서 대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그 워드에다가 따왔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장면 내용은 다 빼고요. 따옴표 다 빼주고 뒤에 이런 가로 표시되어 있는 건 다 빼야겠죠? 대본이기 때문에. 네, 그럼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이제 풍경 그림이나 이런 거는 잘 안 그리고 인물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인물 그림이라고 쓰겠습니다. 네, 요거 좀 완벽한 이제 대본 같죠? 요 내용을 가지고 Vrew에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이 AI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AI 목소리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텍스트를 입력해 주시고 이번에는 목소리를 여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원룸과 반지하. 고시.
나는 커서 100만 유튜버가 될 거야.
예, 이렇게 목소리를 들어보고
희망은 좋은 것이죠. 세상.
오랜만이네요. 지난 연휴 잘 보내셨어요?
요 목소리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요걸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난번처럼 이런 식으로 글이 나왔고 여기 옆에 영상이 나오게 됐는데요. 쇼츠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 파일의 화면 비율에 가셔서 여기 쇼츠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쇼츠 비율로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 하셨으면은 지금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 한번 어떻게 지금 목소리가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사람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고 영상이 나오죠. 네, 지금처럼 이렇게 자막이 좀 긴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요거를 좀 끊어서 사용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진 그림으로까지만 제가 쓰고 싶다 그러면 커서를 이 사람이 앞쪽으로 옮긴 다음에 엔터 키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클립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좀 자막이 길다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엔터 키를 사용해서 클립을 나눌 수 있고요.
똑같이 여기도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좀 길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립을 나눌 수도 있고요. 지금 여기처럼 이 띄어쓰기가 좀 제대로 안 된 경우가 있어요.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지만 이렇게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 이럴 때는 요 밑에 이 위쪽에서 엔터를 치면 클립이 분리가 되고요. 요 아래쪽에서 엔터를 치면 띄어쓰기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그림으로, 여기서 띄어쓰기를 하게 되면 이 화면에도 똑같이 띄어쓰기가 적용이 됩니다. 여기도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해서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좀 이쁘게 만들 수 있죠. 여기도 똑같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다 띄어쓰기 작업을 해줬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띄어쓰기 작업을 하시다가 여기서 잘못 엔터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띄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띄어졌을 때는 사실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 하나로 다시 뭉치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요 옆에 두 개의 클립을 선택해서 클립 합치기를 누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내용이 지금 클립을 나누거나 클립을 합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요 안에서 띄어쓰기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 쉽죠? 네, 여기 지금 지난번처럼 되게 쉽게 이렇게 자막까지는 다 설정을 했는데요. 이런 자막들을 이렇게 위에 자막 서식에 가셔서 자막을 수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하나의 클립을 선택해서 검은 고딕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고딕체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클립 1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럼 이 클립 1만 바뀐다는 소리고요. 이렇게 다시 클립 2 눌러보시면 얘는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요 고딕체가 마음에 들어서 요걸로 다 바꾸고 싶은데 이걸 일일이 이런 식으로 고딕으로 바꾸게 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 번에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1번부터 아래쪽까지 쭉 눌러주시고요. 위에 자막 서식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아까는 1번 클립 1, 클립 2 이렇게 표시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러 클립이라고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다시 검은 고딕 눌러주시면 전체 클립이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막을 한 번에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 밋밋한 자막에다가 저희가 영상을 넣어 줄 텐데요. 지난번처럼 위에 보시면 삽입에 들어가셔서 무료 이미지 비디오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무료 이미지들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할 거기 때문에 AI라고 치고 비디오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네. 요거 지금 뭔가 되게 AI스럽죠? 요거를 다운로드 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이렇게 적용 범위를 전체 클립으로 해서 한 번의 영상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오늘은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클립 하나하나마다 그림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미지는 다시 삭제를 해주시고요. 제가 만든 AI 그림을 소개시켜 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무료 이미지 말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미지나 GIF 비디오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본인의 컴퓨터에 있는 파일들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단축키 같은 것들인데, 여기 이미지를 눌러보시면 여기 PC에서 불러오기라는 아이콘이 보이는데 요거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미드저니에서 만들었던 그림들을 좀 여러 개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림들도 좋고요. 이렇게 한 번에 가져올 수도 있고요. 뭐 여성분들 그림도 제가 많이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여성분들 그림도 여러 개 가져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 제가 만든 그림들을 이렇게 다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만 불러왔지만 비디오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GIF 파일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불러온 이 그림들을 이제 이 클립 하나하나마다 다 넣어줄 텐데요. 지금 보시는 뭐 저는 말 그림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말 그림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지금 넣었을 때 이 클립 하나 선택하고 넣었기 때문에 이 클립에만 지금 적용이 된 거예요. 이걸 다시 적용 범위를 전체로 할 수도 있고 여기서부터 늘리면 요 두 번째까지 넣을 수도 있고 지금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디까지 이 사진이 보이게 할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왼쪽에 보시면 비율 유지하며 채우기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비율을 유지하면서 이쪽에 채워지게 되고요. 잘라서 채우게 하면 전체 화면을 다 채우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전체 화면을 다 채우게 되고요. 늘려서 채우기 하면 이런 식으로 사진을 늘려서 채워지게 됩니다. 요 밑에 보면 애니메이션이라고 있는데 요게 지금 제가 좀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애니메이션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요 애니메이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clears throat> 하나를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움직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각 클립마다 제가 만든 사진들을 이렇게 하나씩 넣어 보도록 할 거예요. 넣어 놓고 애니메이션을 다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그림이란
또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를 넣고요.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애니메이션 적용해 주고요. 여기도 클립을 누르고 사진을 넣고요. 애니메이션을 똑같이 적용하겠습니다.
자연스럽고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사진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작품이나 디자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이 쉽게 이렇게 넣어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벌써 이렇게 모든 영상에 그림을 하나씩 다 넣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창의적인 그림을 만들어내길 기대해봅니다.
네, 그러면 요 지금 넣은 영상들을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뿐만 아니라 AI 그림은 예술 작품이나 디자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클립에서 그림이 계속해서 바뀌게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AI 그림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두 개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럼 두 개의 공간 동안 이 클립 동안은 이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또 하나 문의 주신 것 중 하나가 이 클립 중간에 그림을 넣는 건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사용해서 여기서 엔터를 쳐서 클립을 나눠서 지금처럼 그림을 넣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 중간에 그냥 그림을 넣는 겁니다. 네, 이렇게 여기에 커서를 가져다 놓고 요 그림을 넣게 되면, 이렇게 넣게 되면 그림이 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뭐 사이즈를 줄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줄여서 배경이 아니라 이렇게 그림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는 효과도 넣을 수가 있겠죠. 이 다음으로는 배경음악은 지난번에 넣었던 것처럼 네, 뭐 아무거나 들어보고, 요거 좀 노래가 마음에 드네요. 여기 삽입하면 지금처럼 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볼륨은 뭐 알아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 한번 다시 만든 영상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제 배경음악도 들어갔고 각 클립마다 사진도 들어갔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그림을 만들어내길 기대해봅니다.
이렇게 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사실 좀 마지막 부분에 더 많은 사진을 보고 싶으면 제 채널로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라는 문구를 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요 클립 사이를 누르거나 요 클립 밑에를 누르시면 클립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클립 추가를 누르시고 AI 목소리 클립을 누르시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요. 목소리 설정은 아까 저희가 설정했던 시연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추가를 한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죠. 추가하고 여기 엔터키를 누르면 AI 목소리 클립이 하나가 더 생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AI 목소리 클립이 하나가 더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 클립에도 제가 원하는 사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더 많은 사진을 보기를 원하시면
똑같이 띄어쓰기도 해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에 놀러오세요.
이런 식으로 클립 추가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또 자막이 지금 중간에 있기 때문에 그림을 가리게 되잖아요. 이 자막 전체적으로 바꾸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서식에 들어가서 여러 클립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지금 위치에 들어가서 아래쪽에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좀 너무 아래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위로 좀 올려주시면 지금처럼 자막이 이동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깜빡이는 거 아까 들어갔죠? 네, 이제 얼굴을 가리지도 않습니다. 자막을 옮겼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러한 인물 그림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 생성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디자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에 애니메이션을 다 넣어서
AI 그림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지금처럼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영상을 뭐 그냥 가도 좋겠지만 저는 이 사진이 들어갈 때마다 또 하나의 효과를 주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삽입에 들어가시면 이 효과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배경음악 말고도 옆에 보시면 효과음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효과음을 눌러보시면 이거 하나씩 눌러보시면 저희가 평소에 많이 듣던 예능에서 많이 듣던 이런 소리들이 있어요. 이런 소리들도 다 무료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하기 전에 요 집중형 띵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삽입 누르시면 요 앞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 어떤 효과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띵 하면서 집중을 좀 하게 되죠. 이런 것처럼 각 클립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사진을 넣을 거기 때문에 이 찰칵 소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 볼게요. 그러면 사실 영상이 좀 더 풍성해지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영상에다가 효과를 넣어 줬는데요. 그럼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예를 들어 이러한 인물 그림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 생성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그림은 예술 작품이나 디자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은 것 같은 효과음을,
AI 그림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제 채널에 놀러오세요.
네, 이런 식으로 효과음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추가 기능을 보시면 녹화 및 녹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음하기를 누르시면 제 목소리도 여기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녹음이 시작됩니다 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꼭 놀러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꼭 놀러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프로젝트에 추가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언어, 이 지금 영상을 제 목소리를 방금 녹음을 한 거고요. 그 녹음된 파일을 불러올 거냐라고 뜬 겁니다. 그때 제가 한국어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Vrew에서는 제가 말한 목소리를 추출해서 자막도 그대로 달아줍니다. 대박이죠. 그래서 제가 뭐 찍은 영상이라든지 뭐 카메라로 찍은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올리게 되면 이 영상을 분석해서 지금처럼 자막을 달아줘요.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꼭 놀러와 주세요. 아까 제가 녹음했던 목소리인데 거기에 자막이 지금 이렇게 달렸죠. 지금 이런 기능도 가능합니다. 지금은 제가 목소리를 녹음했지만 비디오를 넣어도 자막이 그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여기 또 효과라는 게 있는데 이 배속 효과를 넣을 수도 있고요. 지금 뭐 말한 것처럼 이렇게 배속 효과를 넣게 되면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꼭 놀러와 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배속 효과가 들어가게 되는 효과고요. 클립 배경색도 검은색이 아니라 흰색이나 뭐 초록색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효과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그럼 저는 이 씬 2는 필요 없기 때문에 이걸 삭제하고 다시 씬 1으로 넘어가서 이 전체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방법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영상 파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전체 클립 선택하셔서 내보내기를 하시면 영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내보내기를 하시면 지금처럼 이런 파일이 또 나올 텐데 여기에다가 부호 AI 그림 소개하기 라는 제목으로 쇼츠 영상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출력이 계속 되고 있죠. 뭐 저는 한 1분 정도 걸리네요. 여러분들은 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제 컴퓨터가 좀 워낙에 느려가지고. 자, 이렇게 MP4 파일로 또 이렇게 내보내기가 완료됐는데요. 이 완료된 영상을 한번, 자, 이렇게 AI 그림 소개하기라는 쇼츠가 완성됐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AI 그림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AI 그림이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그림으로 사람이 직접 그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고 정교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인물 그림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 생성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 그림은 예술 작품이나 디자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AI 그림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창의적인 그림을 만들어내길 기대해봅니다. 더 많은 사진을 보기를 원하시면 제 채널에 놀러오세요.
엄청나죠? 금방 또 쇼츠 하나를 이렇게 지난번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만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뭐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뭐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웬만해서는 다 댓글로 다 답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부업을 하기 때문에 뭐 그때그때 대답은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 보고 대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누구보다 AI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호였습니다.